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 돼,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가다라 지방에 가셨다가 거기에서 귀신 들린 자 둘을 만나게 됩니다. 같은 내용으로 본문을 삼고 있는 마가복음 오 장과 누가복음 팔 장에서는 귀신 들린 사람이 한 사람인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한 사람이냐 아니면 두 사람이냐, 아니면 이 두 본문이 서로 다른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느냐 논란이 많은데, 마가와 누가는 귀신 들린 사람이 두 사람이지만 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이야기를 끌고 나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 또 마태는 있는 그대로 두 사람이라고 보고 기록하는 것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마태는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 지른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보고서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전에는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잔잔케 하시는 내용이, 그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가는데 예수님은 그 배에서 주무셨죠. 그러나 바람과 바다가 거칠어지면서 배가 침몰 지경에 이르게 될 때에 제자들이 황급히 예수님을 깨워서 구원을 요청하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니 즉시 잔잔케 되었고, 이러한 일을 본 제자들이 한 말이 이가 도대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가 순종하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자들의 이 말과 귀신 들린 자가 외치고 있는 이 소리가 대조적으로 인상적입니다. 어, 제자들이 아직 예수님에 대하여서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귀신 들린 자가 이 예수님의 정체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분명히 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는 말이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오셨나이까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배경을 저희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 성경 사백십구 쪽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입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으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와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혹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의 말씀을 보면 사단이 천년 동안 결박되어 무저갱에 갇히게 되지만 천년이 지난 후에 잠시 놓이게 된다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놓임받은 사탄이 곡과 마곡을 미혹하여 모아서 싸움을 벌이려고 하지만 하나님께 시험받아 유혹못에 던져져 영원히 그곳에서 고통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귀신 들린 자 안에 있는 이 귀신은 종말의 자신들의 운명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그 때가 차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 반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러나 그때라고 이 귀신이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 귀신이 정확히 그 마지막 날의 날짜를 알고 있는가라고 한다면 그것은 아니고, 어, 자기가 생각하기에 아직 그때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심판의 주 되신 어, 예수님께서 오시니까 아직 때가 되지 않았는데 왜 오셔서 우리를 괴롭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라고 하는 비명을 지르는 것으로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어, 우리는 이 귀신 들린 자의 반응을 통하여서 사단과 그 운명이 종말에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힘을 가지고 있고 또 그 세상의 힘을 바탕으로 하여서 하나님과 성도들을 대적하고 있지만 종말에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무력하게 그 심판을 받아야 하는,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하는 운명인 것을 저희들이 분명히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들의 운명만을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분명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사단과 그 따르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유황못에 빠져 영원히 고통당하는 그 심판을 받을 때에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부름받은 우리 성도들은 어떤 자리에 세움을 받게 되는가? 그것은 그 반대의 자리인 승리의 자리이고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영광된 자리라는 것을 우리들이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죄로 인한 고통과 고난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단의 유혹과 미혹하는 것도 많이 있고 또 이로 인하여서 절망 가운데 처절하게 짓눌리고 있는 것, 그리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볼 수 있듯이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에 두려움과 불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그것은 하나님께 택함받은 자의 운명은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정해진 것은 마지막 날에 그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영광 가운데 세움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거나 어쩌면 될 수 있거나 아니면 거의 될 수 있다가 아니라 이것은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의 현실, 고통과 절망을 겪고 있고 어, 사단의 시험과 유혹을 받고 있는 이 절망스러운 현실을 우리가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 마지막 때를 가는 여정인데, 비록 우리의 여정이 그 고통과 시련과 또 시험과 미혹함으로 인하여서 불안과 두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하신 자리, 우리 영광 중에 세우시는 자리, 우리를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는 자리, 그 최후 심판대 앞에서 최후 승리라고 하는 그 복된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실 것이라고 하는 이 분명한 변치 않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또 이 말씀을 저희들이 분명히 붙잡아야 될 귀한 내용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어, 며칠 전에 프로야구가 개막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한 경기가 인상에 남고 있는데요. 어, 구 회까지 칠 대 영으로 시합이 되어 갔는데, 사실 칠 대 영이면 거의 뭐 승부가 결정이 났고 끝났다 이렇게 봐야 될 시합입니다. 그런데 지고 있던 팀이 구 회 말에 칠 점을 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카메라가 양쪽 응원단의 관중들을 비춰주었는데요. 이기고 있다가 동점이 된 그 팀의 관중들은 정말 허탈한 얼굴을 하고 한숨을 쉬고 있었고, 또 오늘은 졌다라고 포기했던 그 지던 팀은 동점이 되자 모두가 자리에서 일어나서 소리를 지르고 박수를 치고 환호를 부르는 그런 모습을 분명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 시합이 현장에서 그대로 중계되는 생방송으로 보고 있을 때에 야, 정말 대단하다. 물론 제가 응원하는 두 팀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두산입니다. <laughs> 어, 그 양쪽 관중의 모습들을 정말 적나라하게 볼 수 있었는데, 어, 나중에, 나중에 이 지나간 시합을 편집을 해서 하이라이트로 재방송으로 보여주는 어, 그 모습을 볼 때 또 이런 면도 어, 보게 됐습니다. 어, 지고 있던 팀에서 동점이 되었을 때 막 환호하고 그 함성을 지르고 있는 그 장면을 보면서 저는 아유, 좋다가 말았네, 어떡하니, 이런 마음이 들었고, 왜요? 아, 그걸 말씀 안 드렸군요. 연장에 가서 결국은 이기고 있던 팀이 이겼습니다. 네. <laughs> 아, 그래서 나중에 하이라이트를 볼 때 지고 있던 팀이 동점이 돼서 막 함성을 지를 때 결과를 아니까 아유, 좋다 말았네. 어쩌면 좋지? 이런 생각이 들었고, 또 이기고 있다가 동점이 되어서 허탈해서 한숨을 쉬고 그 일그러진 표정을 짓고 있는 그 관중의 얼굴을 보, 보고서는 괜찮아, 걱정하지 마, 너네가 이겼어. 이런 마음이 들죠. 왜요? 결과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종말과 최후 승리라고 하는 내용이 이에 비유할 수는 없지만 희미하게나마 그 마지막 때에 우리가 주님과 왕노릇하고 또 그 마지막 날에 영광 중에 세움을 받는다는 이 사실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가 될 수 있는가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이 현실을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가야 하는가라고 할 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귀신 들린 자가 주님께 했던 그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거친 바람과 바다 앞에서 두려워 떠는 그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결국 이 말씀은 달리 우리 마음속에 돌아보게 되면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는 두려움이 없다라고 하는 것으로도 우리가 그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하는 분명한 말씀을 주십니다. 처음부터 너희가 두려워할 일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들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거나 너희에게는 절망의 절자도 해당되지 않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런 말씀을 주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너희가 환난을 피할 수 없고 그 환난을 겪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당한 그 환난이 너희를 두려운 자리에 떨어뜨려 놓거나 그 환난이 너희를 무너뜨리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세상을 이기었고 나의 이김이 너희에게 평안을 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니 너희는 세상 속에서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담대해도 좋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또 지은 것이 그가 없이는 하나도 된 것이 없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이 예수님은 만물의 근원이 되시고 처음 시작과 마지막 끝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님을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우리에게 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지금 우리의 삶의 현실이나 또 그 종말의 때를 가야 하는 우리 생애의 그 여정의 모든 시간이나 그리고 심판 이후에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시는 그 자리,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자리, 승리이고 영광이라고 하는 이 사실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을 주께 온전히 맡기고 주와 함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종말까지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종말의 승리를 모르는 채 지금을 사는 것으로 우리의 종말을 책임져야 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공포에서 헤어나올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보더라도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방황하는 연약한 나의 이 믿음 없는 모습을 보기 때문에, 이런 믿음 없음 때문에 심판의 자리에 서서 심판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가 근심하게 될 것이고, 또 시험과 미혹함에 져서 이 영적 싸움에서 패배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근심을 떨쳐놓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불안감이 있다면 우리가 참된 평안 가운데에서 하루하루 지낼 수가 분명히 없습니다. 그저 시험에 지지 않기 위해서, 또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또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기 위해서 내가 버티고 내가 싸우고 내가 견뎌야 하는 그 현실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애가 그런 생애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주셨고, 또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를 참된 승리 가운데 세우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지금과 또 종말까지 가는 그 여정과 또 심판 이후에, 종말 이후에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며 영원한 영광의 자리에 세워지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확인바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우리가 살아야 하는 이, 이 시간, 살아야 할 시간, 그 마지막 때까지라도 우리가 참으로 감사한 모습으로 담대하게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삼 쪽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 두 절의 말씀을 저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미 주께서 우리 가운데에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입니다. 아니, 행하신 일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엇 잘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승리케 하고 우리를 영광의 자리에 서게 하고 또 우리가 책망할 것이 조금 더 없는 자리에 세우시기 위해, 그리고 그 자리까지 끝까지 견고하게 붙잡으시려는 예수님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어느 자리에 있습니까? 우리는 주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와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를 위하여 살겠다는 고백을 가지고 있는 자로 살기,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내가 내 능력과 힘으로 내 생애를 책임 있게 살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내 성실함과 내 의지로 그리고 내 결실과 내 결과로 영광과 승리라는 것을 받아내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 주와 함께 있다는 이 사실 때문에 우리가 그 자리에 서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바라보며 담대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같은 병행 본문인 누가복음에만 나오고 있는 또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으로부터 치유를 받은 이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로 인하여서 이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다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떠나, 떠나줄 것을 요청을 합니다. 그러나 고침을 받은 자는 예수님께 따라가겠다는 고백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전에 오히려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부르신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 중에 아버지의 장례를 마친 후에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말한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주를 분명히 쫓아가겠지만 가족들과 작별을 다 고한 후에 그리고 주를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 먼저 불렀지만 쫓아오지 않았죠. 어, 그러나 오늘 이 고침을 받은 자는 예수님께 먼저 어, 자기의 마음을 아뢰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쫓아가겠습니다 하고 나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 그를 데리고 가시지 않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에게 중요한 한 가지 책임이자 사명을 맡기고 있습니다. 너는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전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 하면 뭐 예수님 곁에 가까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어떻게 도와야 된다거나 또는 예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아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치유하는 이러한 능력을 펼치는 것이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가 자기의 삶 안에서 그가 겪은 일들을 솔직하게 그리고 진수, 진솔하게 고백하게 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할 수 있다. 그것이 너의 책임이다 라고 말씀하고 돌려보내게 됩니다. 주님으로부터 나음을 입은 그는 이제 성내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행하신 이 모든 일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합니다. 귀신에게 붙잡혀 있던 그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나음을 입었고 또 예수님이 자기의 삶에서 어떤 일을 드러내셨는지를 그가 친히 경험하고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생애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참된 해방을 맛본 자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맡겨주신 사명으로 인하여서 복음의 삶을 사는 정말 값지고 복된 생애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야 하는 우리 삶의 현장에 찾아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생애를 살게 하시고 견디게 하시고 또 뿐만 아니라 최후 승리까지 보장하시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 정해진 운명, 우리가 가야 할 자리, 하나님이 마침내 세우실 자리가 어떠한 자리인 것을 말씀을 통하여 또 말씀하신 것을 변치 않고 지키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지금 내 삶을, 또 과거에도 그렇게 인도해 오셨지만 지금 내 삶을, 또 앞으로의 내 생애를 어떠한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이끌어 나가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아주 분명하고 아주 선명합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또 그 하나님은 고개를 돌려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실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에게서 모든 소망의 은혜가 흘러나오고 그 흘러나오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가득 채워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의 현실과는 상관없이 때로는 우리가 마음이 아프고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흐르는 가운데 무너지는 것 같고 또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그 자리에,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은혜를 더하신다는 이 사실이 그 자리를 살게 한다는 이 고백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 앞에 드려야 할 고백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붙들고 주께서 내게 허락하신 은혜의 일들을 증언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인생이야말로 가장 복되고 값진 생애가 됩니다. 세상에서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소중하고 너무나 복된 삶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생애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하신 자리는 최후 승리의 자리이며 세상이 줄 수 없는 가장 복되고 영광스러운 자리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이 있기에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왔지만 지금도 또 앞으로의 우리의 삶도 여전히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 가운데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 자리는 우리를 넉넉히 할 것이며 우리를 복되게 할 것이며 비록 환난 가운데 처해 있으나 그 세상에서 그 세상을 이긴 주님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우리를 만들 것입니다. 담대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세상 앞에 나아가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루신 일들을 우리 스스로가 증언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생애가 불안함이나 두려움이나 또 헛된 거짓에 사로잡혀 있는 그러한 생애가 아니라 그저 하루하루 사는 것에 급급한 생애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주신 그 부요하고 넉넉한 복된 것들, 감사한 것들을 우리의 생애로 마음껏 증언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